지난 한 주 동안도 지켜주시고 거룩하고 복된 날 주님 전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영이신 하나님께 양심과 진실된 믿음으로 진정한 기도를 드리게 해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고쳐주시고 잘못된 처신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만과 자아가 낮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게 주님만을 찬양하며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의 시련과 고통 속에서 힘들어하던 저희가 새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거룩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시며 어리석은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어 예수님의 삶을 깊이 깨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여건과 힘든 일을 당하더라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게 하시고 다시 죄 짓고 힘들어하지 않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뜻과 섭리 속에 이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성령의 역사하시는 생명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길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큰 사랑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지체, 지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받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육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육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 살리라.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이 넘치게 하사 아멘.
어, 우연히 들은 이야기인데 어, 스키 선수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영상을 가끔 보면 어, 이렇게 그냥 스키장 말고 산을 내려오면서 스키를 타는 영상들이 가끔 있어요. 산이 그냥 산이 아니라 나무들이 막 잔뜩 있는데 거기를 이렇게 샥샥샥샥 잘 빠져나가는 그런 스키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뭐 마찬가지로 자전거, 산악 자전거를 하는 사람들도 보면 아주 좁은 길에 막 정말 복잡한 길인데 장애물들이 많은데 거기를 정말 잘 빠져나가는, 물론 스키 실력이 좋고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들이겠죠, 첫 번째는. 근데 이 스키 선수들에게 물어봤답니다. 어떻게 그렇게 그 많은 나무들을 이렇게 피해서 잘 피해서 다닐 수 있는지. 그랬더니 방법은 하나였습니다. 아, 스키 선수들은 그 나무를 보는 게 아니고 자기가 가야 될 눈길을 본답니다. 거기만 본대요. 그리고 내가 가야 될 눈길만을.
그게 뭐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들은 얘기라. 근데 정말 어, 그 내가 가야 될 길만을 보고 장애물을 나무나 이런 걸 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야 될 길만을 잘 가다 보니 저절로 그 나무들을 잘 빠져나갔다라고 어, 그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어, 우리의 인생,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생활도 역시나 여러분들 신앙, 믿음의 생활에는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고 부딪힐 일들이 있지만 우리도 그 길, 그런 부딪히는 장애물들을 바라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십자가의 길, 주님이 가신 그 길만을 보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잘 통과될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 빌립보 감옥에 갇혔다가 나온 후에 반대자들에게 쫓겨서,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감옥에서 갇혀 있다가 나왔는데 그 빌립보에 반대하는 세력들을 피해서 어디로 가냐면 데살로니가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사진이 떠야 돼요. <laughs> 안 떠요? 잘 못하시는군요. 자, 뜨기를 기다리면서 <laughs> 계속하겠습니다. 네, 됐네요. 어, 난 안 띄워도 되는데. <laughs> 어, 없어요 이거. 예, 없애도 돼요. 아니, 날 없애요 이거. <laughs> 자, 감사합니다. 웃겨주셔서. 어, 저기 보면 그리스가 있죠? 큰 글씨 그리스 그 숫자 옆에 보면 빌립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스 지역에 빌립보가 있고 그곳에서 바울이 갇혀 있다가 피해서 도망 나와서 그 아래에 있는 데살로니가로 가게 되죠. 그래서 거기 동안 거기서 삼 주 동안을 머무르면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그곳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쭉 아래로 내려오면 아덴이라는 곳이 있죠. 지금의 아테네, 여러분들 아테네라고 하면 잘 아시겠죠? 아테네 지역에 지금 사도 바울이 머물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한 것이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입니다. 그러니까 거리상으로 그렇게 가깝진 않지만 또 그렇다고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죠. 이스라엘이 여기 있거든요. 어, 터키가 저기 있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기까지 갈 정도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총 세 차례, 일, 이, 삼 차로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다니는데 더 먼 로마까지도 가게 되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데살로니가에서 아덴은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곳에 가지 못하고 편지로만 쓰게 되는 것이죠. 어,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그렇게 편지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어, 교회를 다 잘 세워가는 일을 하기 위해서 데, 어, 사도 바울이 편지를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머물면서 교회를 세웠지만 바울을 향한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바울을 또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바울은 핍박을 당하게 되고 그 핍박을 피하여 이리로 저리로 옮겨가죠. 결국 그 핍박을 피해서 이 아테네까지 내려오게 되죠. 급하게 떠나게 되고 바울이 떠난 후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여러 가지 시험과 핍박을 당한다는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됩니다. 이제 없애주셔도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인데요. 새 번역으로 읽을 건데 앞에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어, 찾았어요? 방송실? 네, 올려 빨리 올려. 그러므로 우리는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테네에 남아있기로 하고 우리 형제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보냈습니다. 그것은 그가 여러분을 굳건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격려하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던 바울은 자식 같은 성도들이 시험에 당하고 핍박받는다는 것을 마음 아파했고 직접 가려고 했지만 그 이 장에 보면 사탄의 방해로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서 어, 바울은 직접 갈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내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일으켜 세우고 고난으로 인해 낙심하지 않도록 위로하게 하려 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말처럼 믿음 안에서 바울의 형제였고 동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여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음, 그런 마음으로 자기가 가진 그 마음 그대로를 이 디모데, 디모데가 전해줄 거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디모데를 어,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게 됩니다. 어, 오 절이에요. 새 번역. 그러므로 내가 참다 못하여 여러분을 내 믿음을 알아보려고 그를 보냈습니다. 그것은 유혹하는 자가 여러분을 유혹하여 우리의 수고를 헛되게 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교회에는 시험하는 자, 유혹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사도들은 말씀으로 세운 교회, 여러분의 각자의 심령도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은 말씀으로 세워지셨어요. 그런 교회와 또 그 성도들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 교회가 무너지는 일이 없게 하려고 사도들은 온 삶을 거기에다 쏟아냈어요. 고잔제일교회도 처음부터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분명히 전하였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운 교회이고 그 누구도 불의의 병기가 되어서 시험하는 자가 되어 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일이 없게 깨어 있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사단이 이 교회의 모든 상황을 이용해서 우리를 흔드는 역사가 분명히 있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하는 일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것이고요. 사단이 제발 사단이 이 교회를 무너뜨리도록 제발 여러분들을 그냥 놔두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을 헛되이 만드는 자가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목사와 주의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 가십니다. 반대로 마귀도 깨어있지 않는 목사, 깨어있지 않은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육 절입니다. 그런데 지금 디모데가 여러분에게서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주었습니다. 또 여러분이 우리를 늘 좋게 생각하고 있어서 우리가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하는 것과 같이 여러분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한다고 전하여 주었습니다. 자, 이제 디모데를 보냈죠. 가서 데살로니가에 가서 또 그 교회를 세우는 일을 감당하고 다시 디모데는 바울이 있는 아테네로 돌아와서 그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 보고를 누구에게요? 바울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대요? 그 바울이 전한, 그러니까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다시 아테네에 있는 바울에게 돌아와서 전한 기쁜 소식이 뭡니까? 믿음과 사랑입니다. 그들이 믿음과 사랑으로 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고 염려했지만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기뻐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데살로니가에는 신앙이 어려, 어린 사람들이 있었고 말씀에 바로 서서 지켜 행하는 일과 또 광신주의 그리고 부활과 재림에 대한 바른 신앙관을 가진 자들이 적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믿기 전의 상태 그대로 변화되지 못한 삶으로 믿음, 신앙, 믿음의 그 길에 걸어가고 있는, 여전히 믿고 있다고 하지만 자기의 예전의 그 삶을 벗어버리지 못한 사람들도 그곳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격려하고 더욱 믿음이 견고하여지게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또 오게 된 것이고요. 아, 불과 몇 개월 전에 저는 모든 상황이 어렵고 불안함에 놓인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됐습니다.
아, 저는 담임 목사 경험이 없었어요. 어, 부교역자만 한 이십 년 했지만 담임 목사와 부교역자는 다릅니다. 그죠? 어, 그런 경험이 없었고 제겐 아무런 능력이 없었습니다. 어, 뭐 목회 센스나 스킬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많이 부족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확고한 생, 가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그래서 오로지 그 가치, 제가 생각하는 한 가지, 그것을 사 개월 동안 여러분들에게 외쳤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자고. 다른 것이 없다고. 성령이, 성령으로 깨어있어 분별하고 사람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리자고 계속해서 사 개월의 시간 동안 외쳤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직도 연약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다고 합니다. 했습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육신에 속한 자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세상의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데 여전히 믿음으로 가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자기의 생각에 붙들려 있고 옛 습관에 젖어 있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돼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 말 저 말 하고 다닌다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를 흔들어 놓습니다. 사람의 말을 하고 낙심하게 하고 낙담하게 만듭니다. 지금의 교회는 외부에서 환난이나 핍박이 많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누가 핍박하거나 돌을 던지거나 감옥에 가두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 대부분의 교회, 대부분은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말들로 교회가 흔들리게 되고 무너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여러분 자신이 교회예요. 근데 그 교회가 흔들리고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흔들리고 무너지면 교회 전체 이 교회 공동체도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깨어 근신하고 기도하십시오. 말씀으로 깨어 있어서 낙심하게 하고 낙담하게 하고 그렇게 교회를 흔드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깨어 있으셔서 또 어떠한 소리를 듣고도 어떠한 일에 부딪혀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굳건한 믿음 또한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런 믿음이 아니면 마지막 때에 여러분은 믿음 안에서 자신을 지킬 수 없습니다. 죽이는 말 한마디에 주저앉아서 앉은뱅이가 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가 되고 귀머거리가 되어 목자의 말을 듣지 않고 들리지도 않고 성경 소경이 되어서 마귀가 내 앞에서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도 보지 못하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앉은뱅이 된 나를, 귀머거리 된 나를, 소경된 나를, 죽어서 생명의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를 살리시려고 주님이 어떻게 죽으셨는지 여기 우리는 모두가 다 압니다. 자기의 모든 피를 흘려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그 사랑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쓰레기로 만들지 마십시오. 삼 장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주 안에서 굳게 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사는 것입니다. 그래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귀한 성전이에요. 성령이 여러분들 안에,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모두 모든 흔들리는 역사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시기 바랍니다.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령을 구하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깨어 믿음에 굳게 설 수 있고 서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연약하고 아직 미약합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사도의 말씀을 듣기를 소망하고 그들과, 그들이, 그들은 사도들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왜요? 말씀을 들어야 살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그 지금의 환난과 모든 어려움을 말씀을 듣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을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견디고 이기며 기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예수를 믿는 나와 저와 여러분들은 성전입니다. 말 한마디로 성전이 더럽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그 말 한마디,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말 한마디로 여러분의 형제가, 여러분의 지체가 그 성전이 더럽혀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성전이 더럽혀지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요? 멸하신다 그랬어요.
분명한 경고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말 한마디, 말 한마디 한 것이 성전을 더럽히고 흔들고 무너뜨리는 죄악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말 하지 말라고, 자기 생각으로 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외쳐도 그냥 목사의 잔소리로 들으면 반드시 사망이 이 교회에 역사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사망이 역사할 것입니다. 그러니 깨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입술과 혀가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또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한 것과 같이 주님께서 여러분끼리 서로 나누는 사랑과 모든 사람에게 베푸는 여러분의 사랑을 풍성하게 하고 넘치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굳세게 하셔서 우리 주 예수께서 자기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 잡힐 데 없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사도의 기도입니다. 사도들의 바람이 오늘 저의 바람입니다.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십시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면 우리가 할 것은 사랑뿐입니다. 지체를 사랑한다면 아무 말로나 성전된 지체를 더럽히지 마십시오. 사랑한다면 사랑의 말, 살리는 말을 하십시오. 구하면 성령께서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구하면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하여 사랑의 말을 하게 하시고 살리는 말을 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굳게 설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랑으로 세워지면 그러면 이 교회는, 이 공동체는 반드시 바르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차고도 넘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합니까? 우리가 복된 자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지만 그 복을 받을 만한 복된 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말하고 사는 것을 말하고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은 복됩니다. 그런 사람에게 복이 임하는 거예요. 성전을 정결하게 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십시오. 남의 말 하는 것으로 더럽히지 마십시오. 남을 손가락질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의 심령, 여러분들의 성전을 더럽히지 마십시오. 또 여러분들이 남의 말을 들은 것으로 자신의 성전이 더럽혀지도록 그냥 두지 마십시오.
더럽히는 자가 되지도 말고 더럽힘을 당하는 자가 되지도 마십시오. 믿음으로 온전히 굳게 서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을 지키게 하십시오. 그것이 복입니다. 우리 교회는 믿음으로 굳게 서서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 하신 그대로 분명 이곳에 생명의 역사가, 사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는 교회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일하시는 교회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깨어 있어서 불의의 병기가 되지 마시고 반드시 의의 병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그러니 넘어지지도 마시고 넘어뜨리는 자가 되지도 마십시오. 온전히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서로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알아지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굳게 서서 굳게 서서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고잔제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이제는 죽이는 자가 되지 않고 살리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이제는 넘어뜨리는 자가 되지 않고 세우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굳건한 믿음으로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